인구감소지역 주민께는 월 십오만 원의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급하겠습니다. 아동수당과 노인 일자리 등 칠 개 재정사업을 비수도권 지역에서 더 많이 지원받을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그 외에도 재정이 수반되는 국가사업 시행 시에는 지방우선, 지방우대를 우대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평화가 흔들리면 민주주의도 경제도 국민의 안전도 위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남북 간 신뢰 회복과 대화 협력 기반 조성을 위해 담대하고 대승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휴전선 일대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 노력을 지속하고 교류협력, 관계 정상화, 비핵화를 통한 이엔디 이니셔티브로 평화 공존, 공동성장의 한반도의 새 시대를 확실히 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애 주기별 촘촘한 지원과 함께 균형 발전에도 적극 나서겠습니다. 인공지능 시대에는 모두가 주역이고 모든 지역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연령대별 맞춤형 지원을 통해 인구 구조 변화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출생률 반등을 위해 아동수당 지급 연령을 만 칠 세에서 이천이십육 년 만 팔 세 이하까지 확대하고 임기 내에 십이 세 이하까지 늘려나가겠습니다. 청년 미래 적금을 신설해서 저소득 청년이 저축을 하는 경우 정부가 최대 십이 퍼센트를 매칭 적립하여 청년의 자산 형성도 돕겠습니다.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우리 어르신들이 살던 곳에서 불편함 없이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전국으로 확산하고 노인 일자리도 백십만 명에서 백십오만 명으로 확대하여 사회 참여 기회를 넓히겠습니다. 국민의 생활비 부담을 덜기 위해 대중교통 정액 패스를 도입하여 교통비 부담도 대폭 낮출 것입니다. 경영안정 바우처 지급과 이십사조 원 규모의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 지원도 확실히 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예산안을 편성함에 있어 수도권 일극체제로 굳어진 현재의 구도를 극복하고 지역이 성장의 중심이 되어 오국 삼특의 새 시대를 열도록 지방우대 재정 원칙을 전격 도입했습니다.
수도권 집중 완화와 교토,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수도권에서 거리가 멀수록 더 두텁게 지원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일환으로 아동수당과 노인 일자리 등 칠 개 재정사업을 비수도권 지역에서 더 많이 지원받을 수 있게 설계했습니다. 그 외에도 재정이 수반되는 국가사업 시행 시에는 지방우선, 지방우대를 우대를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주민께는 월 십오만 원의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급하겠습니다. 지역 전략산업과 연계하여 거점 국립대를 지, 산, 학연 협력의 허브로 육성하고 학부, 대학원, 연구소를 아우르는 패키지형 지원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지방정부가 여건에 맞게 스스로 사업을 결정할 수 있는 포괄 보조 규모도 십조 육천억 원으로 기존보다는 삼 배가량 대폭 확대해서 지방정부 행정의 자율성을 확실히 제고하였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 주민께는 월 십오만 원의 농어촌 기본소득을 지급하겠습니다.